오늘 어디에 왔어?
오늘 전주에 왔어요.
전주 어디 왔는데?
전주 한옥마을.
한옥마을에 왜 왔어 너?
<laughs> 심심해서? <laughs> 전주시.
이거 좀 보고 가자. 전주 한옥마을 쪽지 음성 조각 환경 관광 안내판. 여기 어딨냐? 우리 현재 위치가 여기 있으니까.
춘광제.
예미 너 그때 어디 갔어? 너? 학교에서?
난 모르는.
야, 이게 뭔데 여기는? 이렇게 멀어? 이 중에 어디 갈까? 여기까지 걸어 가보자 그러면. 시간 체크 잘해야 돼.
알람 해.
응, 알람 맞추자.
1시? 2시?
30분은 해놔야지 거기서 여기까지 걸어오지 않을까? 야, 근데 저 지도 보고 갈 수 있냐? 잠깐만. 일로 와봐. 좀 보고 가자. 한옥마을 현재 위치가 여기니까. 아까 거기 어디지? 전동 성당 가고 싶다는 거잖아.
여기.
엄청 먼데? 먼 거 아니야?
겁나
아, 써놓지. 여기서 저기까지 걸어서 얼마나 걸린다고 써놓으면 더 좋을 텐데. 그치? 현재 위치에서 가고 싶은 데에다가 걸어서 몇 분 써놓으면 훨씬 나은데 그런 게 없냐?
맞아.
한번 가보자. 이쪽으로 가는 건가?
왼쪽?
바이크 대여? 가보자.
한복 10,000원 해드려요. 한번 오셔봐요. 옷 다 입고 입어. 사진 한 장 더 서비스고. 오셔봐.
차 조심해, 민아.
경복궁하고 거의 비슷하네.
어? 근데 너 지금 못 입어.
맞아.
아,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맞아.
또 오면 되지.
그치.
한 이를 데리고 오면 되잖아.
<laughs> 귀엽겠다.
잠깐만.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추?
이쪽, 이쪽. 일단 길을 건너자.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 잠깐만요. 이게 있네. 잠깐만. 이게 있잖아. 현재 위치. 김치 문화관도 있어. 일단은 직진 해보자.
여기? 쇼.
고궁 수락관.
오빠 여기 와봤어요?
아니야, 나 처음이야.
아니. <laughs>
와봤겠냐? 언제 와봤어?
어, 그치.
아, 저것도 보니까 배고픈데? 잠깐만, 일단은 여기 킥픽이다. 이따 오다 여기서 밥 먹자.
킵.
내 생각인데
응.
그 뭐지? 갑자기 말이 안 나오냐? 이따가 거기까지 가지 말자. 성당까지 못 갈 것 같아. 일단 테스트 한번 하고 다시 오면 되잖아.
응.
다시 와서 기네. 야, 봐봐. 여기도 한복 대여지. 여기 잘 외워둬. 일상에. 여기 한복 이쁘네.
뉴스타일 한복?
그런 것 같아. 건아 이거 입어, 건아.
<laughs>
건아 이거 입어, 이거. 이거 한복. 딱 어울려. 엄청 어울려. 개꿀이야, 개꿀.
나중에 가족 사진.
엽기적으로 찍을 거야, 엽기적으로.
<laughs>
킹스미스 초청해갖고. 응? 뭐라고? 우리 그냥 걷는 거야.
예쁘다.
이거 뭐 있어?
어, 여기 예뻐서?
이거 예쁘다. 멋있네, 이거.
선생 너무 좋아.
응. 예민아, 야, 세종시에도 이런 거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Good idea.
뒤에 자전거 온다, 조심해. 한쪽으로 붙어. 이 집 내가 살고 싶다. 문이 마음에 드는데?
아, 빈티지. 이게 너무 귀여워.
어디? 애기. 시간이 없어요.
우리 가족분들 한복은 안 입어보세요?
아, 지금 또 딴 데 가야 돼서 이따 다시 올 거예요.
아, 그래요? 제 명함 하나 드릴게요.
네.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저희는 시간 제한이 없으니까 아예 입고 그냥 다니시다가 저희 문 닫을 때 오시면 됩니다.
아, 네. 네. 아, 아니, 아니요.
왔다가 터실 필요 없어요.
이따가 저희 드라이빙 센터 가야 돼서. 네.
아, 그러니까 입고 다니시라고요.
네. 여기 한번 가볼까? 키링 있나? 예민이하고 수지 머리끈 사줄까? 수지, 이거 큰 거 필요하다며. 이거 머리 찝어야 되는 거.
아, 맞아. 그거.
이거 에스파도 아니냐? 스파이시?
드라마.
맞지? 스파이시. 많은데? 위에도 있고. 수지, 너 좋아하는 골드. 야, 이거 이쁘다. 야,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어때? 이쁜데?
오.
아니면 이거. 근데 이게 더 이쁜데?
아, 이것도 있구나.
그러니까 이쁘다. 이거 사자. 이것도 있잖아. 어떤 거? 퍼플도 있어. 퍼플이 낫지 않냐? 네가 골라, 네가. 너 마음에 드는 거 사.
퍼플도 예쁠 것 같아.
이거 없는 건 이거야. 안 달린 거.
안 달린 거.
이거? 아니면 이거. 약간 틀려, 색깔이. 이건 그냥 오리지널 금색이고, 이거 레드 골.
이거 rose gold. 응, 아,
이거 살까? 오케이, 이거 사자. 예미 골랐어?
둘 중 뭐가 예뻐?
이거 이쁜데? 겨울이잖아. 아, 나 이거 해보고 싶어.
맞아? <laughs>
왜 그래? 그게 정상인데? 야, 그거 해봐, 그거 해봐. 한번 해봐. 옆쪽으로 해봐. 이쪽, 이쪽 머리 긴 쪽으로. 한번 붙여봐봐. 그쪽 말고 이쪽, 이쪽. <laughs>
어때?
나도 오 이쁜데?
이런 거 어울리지 않냐? 이거 안 돼, 아니야, 안 돼? 잠잘 때 쓰는 거?
아빠처럼 생겼어.
너 닮았거든? 잠깐만, 키링 좀 보게. 자동차 열쇠. 아, 썩 마음에 드는 거 없는데? 야, 잠깐만, 이거 들고 있어봐.
아, 오빠 안경 필요하지?
날 찍어줘, 나 찍어줘. 조심해. 야, 작은데?
어울리는데? 아저씨 같아.
근데 작아. 챙겼지? 살 거? 그게 뭐야? 만지지 말래.
아,
야, 공항 갈 때 갖고 타. 뺏길 것 같은데?
맞아.
나 또 뺏기는 거야, 그러면? 나 탈 때마다 한 개씩 뺏기지 않냐?
그치?
응? 가네 카페.
아빠 이거 봐.
어. 아, 꺼져. 안 웃기잖아. 웃기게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가자, 밥 먹자. 가자꾸나.
미슐린.
가자. 어디 앉을까? 4명이야? 여기 앉을까? 여기 가운데 앉자. 여기가 좋지? 어때, 느낌이?
느낌 좋은데?
수지 야바 야바 어디냐? 어떠냐?
어?
좋아?
좋아.
아, 냄새가 좋은데 나?
<laughs>
배고파. 배고프다고.
랜덤인가?
아니야. 이건 세트 메뉴고. 근데 세트 메뉴 왜 가격이 없어? 세트 메뉴 가격 좀 안내 받고 싶은데. 육회 비빔밥? 거나 육회 비빔밥? 나도 육회 비빔밥.
잠시만요.
네. 수지는? 수지는 이거 먹으면 안 돼.
어, 맞아.
이거는 조금 따뜻한 비빔밥, 돌솥 비빔밥은. 이거는 그냥 전통 비빔밥, 전주 스타일. 이거는 소고기 들어간 비빔밥, 불고기 따뜻한 비빔밥.
소고기.
이거? 예민이는?
옆에 버섯 있어.
몰라? 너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주문해도 되나요? 전주 돌솥 비빔밥 하나 하고요. 불고기 돌솥 비빔밥 하나 하고 전주 육회 비빔밥 2개요.
여기 두 개, 하나 하나요.
네네네. Oh my god. 아, 이제 먹방을 해볼까? 보이냐? 아, 졸라 뜨거워. 밖에 뭐야? 퍼레이드 하나 봐, 봐봐.
어쩐지.
어? 무슨 일 있었어? <clears throat> 여기가 맛집인가 봐. 나 오늘 맛집 같은 거 검색 안 하고 그냥 왔거든? 그냥 마음에 드는 데 있으면 들어가려고? 밖에 의자도 많잖아. 준비되어 있는 거.
내가 만드는 게 맛있냐, 이게 맛있냐? 내가 만드는 게 맛있어, 솔직히.
맞아. 이거하고 그거하고 어떤 거 더 좋아요?
먹어볼게. 아까는 대충 먹었고. 철판 불고기 볶음밥이 좀 더 맛있어. 뭔가 좀 고소해. 외국인들이 먹기에는 불고기 철판 볶음밥이 더 좋을 것 같아. 그냥 김치 줄까? 배불러? 좀 <clears throat> 뭐라고 할까? 맛이 좀 지루해. 느끼한 건 아닌데 맛이 지루해. 이게 훨씬 맛있어. 응? 물 없어? 물 줄게. 배불러? 나 두 개 다 먹을 수 있어.
이것도 먹어.
진짜? 오케이.
엄마는 다 먹어야 돼. 이거 한니한테 좋은 거야, 다. 그냥 줄라면 아까 안 먹고 줬어야지, 아예. 맛이 다 틀리잖아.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 있지, 이게. 이게 제일 물려.
네 가지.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육회로 두 개요. 네.
천망.
여기 한번 가볼까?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전주대사습청.
음.
뭐 하는 거지?
조심, 조심. 오, 맞아. Hati-hati.
예민아, 너 여기 올라가서 대가리 박고 있어.
싫어.
대가리 박는 공연해.
아빠 먼저 해.
미끄러워. 조심.
여기서 미끄러져갖고 이거 밟고 미끄러져 저기 수영 슬라이딩. 가자. 뭐야 저게?
물고기 어디 있어?
건아 추워? 건아야, 귀가 너무 시려우면은, 너네 귀가 너무 시려우면 가다 모자 하나씩 사자. 웃긴 모자. 됐어? 전주 국악방송? 뭐야? 오, 숙박.
어, 같이 가.
오, 전통 술 만드는 데네.
와인.
자동문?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가?
AR, VR.
술독이 왔슈. 술독이 왔어. 내가 그 유명한 술독일세. 한국 전통술 지도. 전통술? 판매도 하나? 사서 먹고 싶은데? 이 중에 술병 어떤 디자인이 가장 먹고 싶냐? 딱 봤을 때. 이거 하얀색? 전주 모주?
찾고 있어. 아, 나도 걔가 땡기는데? 왠지 모르게 얘가 조금 맛있어 보여. 요거 아니면 요거. 왠지 모르게 이거를 먹으면은 되게 부처가 될 것 같아. 이게 두견주인 이유는 대가리 큰 개새끼 먹었다는 거 아니오.
견주.
어, 깜짝이야.
거나 방귀.
술을 말이요. 이 정도 사이즈는 먹어줘야 술이 나가는 거요.
좋아, 먹어.
어머냐? 아사 백호형?
하나 백구에 풀이.
핥았어.
응? What?
BTS 아미 팬클럽 술 준대.
어디? 야, 그럼 즉석에서 영통시켜주면 항아리채 주겠는데?
아,
잘 봐야 돼. 방송용 소품에 쓸만한 게 있을 수도 있어. 개꿀인 게 있을 수 있어. 잠깐 우리 이쪽 아니 저 한 번 더 가야 돼.
저쪽?
응, 여기로 가자, 여기로. 인도로. 아까 그 자동차 시승하고 와서 시간의 여유가 있어 이제.
응, 맞아.
여기 한옥마을에서 런닝맨 찍은 적이 있었나?
한옥마을?
여기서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기억이 안 나냐? 이렇게 가지마. 문 확 열리면 어떡할 건데? 이런 탑차 있을 때 지나갈 때 천천히 가. 택배 문 내린다 문 확 열 수도 있거든?
맞아.
코뼈 다 부러져. 일단 다치면 손해야. 우리도 하나 만들자. 대가리 편. 어? 배고파? 벌써? 가다 10원빵 먹어.
누구야? <laughs>
나 저기서 도시락 먹었어.
저기?
어? 저기서 보다고?
저기서 밥 먹었어.
아 진짜? 그런 장소 같아. 서울하고 여기하고 어디가 더 좋은 것 같아?
여기 더 좋을 것 같아.
여기가 더 잘해놨지?
맞아.
그치, 서울보다. 여러분, 전주 한옥마을이 서울 어디? 하여튼 서울 한옥거리라고 하자. 서울 한옥거리보다 그래요. 거기보다 여기가 더 좋다는 얘기 아니요?
응.
아산 백호형.
여기 더 좋을 것 같아.
어. 시원빵이네. 먹을 거야? 먹자 먹자. 안녕하세요. 네, 시원빵이요. 한 개 얼마예요?
3,000원이에요.
혹시 따뜻한 차도 있을까요?
따따 아메리카노 있고
네. 수지 어느 거? 초코우유? 초코우유.
응, 초코우유?
초코우유. 따뜻한 거 가능해요?
예.
따뜻한 거 3개 하고요.
초코우유 3잔하고
라떼도 바닐라 맛으로 하나요.
라떼 바닐라 맛 하나하고 2만 원하고
네. 네. 요거는 10원 빵은 4개요.
4개요.
네.
32,000원.
네, 잠시만요. 네, 전부 다 따뜻한 거예요. 이거 ASMR 방송하고 싶다. 퀄리티가.
그치?
아, 이거 근데 가져가서 세종시까지 못 가잖아. 나중에 여기 숙소 잡아서 왔을 때 방송하자, 이거 ASMR. 이것도 이 모양 그대로 파시는 거예요?
예, 이제 이게 이제 모양인데 이제 만들면 이제 와플에다가 아이스크림 저희가 넣어드려요.
아, 네. 아, 그렇구나.
잠시만 앉아 기다려.
네. 기다리자, 옆에 보자.
도와줄까?
여기 앉아있자. 여기 앉아, 여기. 거기 둘, 둘. 추워? 건아, 모자 하나 샀을래? 동물 모자도? 저거 얼마나 해야 되냐? 카드 되나? 좀 추워?
조금?
옷 제일 따뜻하게 입었으면서. 아, 좀 추워질 것 같아, 좀 있으면. 성당 보고 그 건너편에 뭐 성문 같은 거 뭐 있던데?
응.
<coughs> 그거 보고 이제 한 바퀴 돌아서 가면 될 것 같아. 집에 가야지. 여기는 그거네. 야경을 편하게 보려면은 그냥 한옥 숙소를 잡고 1박 2일이나 2박 3일 해야 돼. 그래서 편하게 쉬면서 저녁 먹고 한번 산책 한 바퀴 하고 오고 쉬었다가 또 밤에 야경 보러 나가야 돼.
아, 찍었어?
좀 웃기게 나왔어.
응? 봐봐. 여기서 먹고 가자. 마스크 갖고 있지.
마스크?
차에 있어?
차에 있어.
이건 슈랩.
아,
누군데?
아니, 근데 잘못 찍어.
네. 응, 예민아 받아줘. 응, 저기 갖다 놔? 벤치에 갖다 놔? 가자, 가자. 뜨거, 뜨거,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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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여기다 놓을까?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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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네, 고맙습니다. 초코 우유.
응, 네.
여기다 놓을까? 근데 여기는 한옥 스타일 다 퓨전이지, 퓨전. 전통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꺼야지, 참.
네.
한복 이뻐서. 예민아, 여기 전주 중앙초등학교 다니는 애들 복 받은 거다. 맨날 이렇게 좋은 풍경 보는 거잖아.
음식거리네, 음식거리.
수지, 너가 좋아하는 소녀시대 태연의 고향이 온 곳 어때?
전주, 맞아.
아, 엄마 태연 좋아.
태연 좋아해. 여기는 엽전빵. 느끼해서 그래. 좀 시간 지나면 괜찮지? 걸어야 돼. 걸으면 소화돼서 괜찮을 거야. 오케이? 이따 갈 때 10원빵 있잖아, 수지야. 그거 선물 세트로 사가자. 할아버지가 갖다 주게. 엄마가 얘기했는데 그 마스크 없는데? 수지, 나중에 이제 한니가 이거 사달라고 엄청 뗐을 거야.
아빠 싸줘, 아빠.
나 닮았으면은 사줘 사줘가 끝나지 않아. 그냥 바닥에 누울 거야.
그럼 어떻게? <laughs>
나도 그때 엄청 겁나 누웠는데.
바닥에 눕고 누워서 안 사준다.
살 때까지.
사올 때까지 안, 그냥 삐질 거야. 삐져 있을 거야. 계속.
고나도 그랬어? 결국엔 아빠가 사줬어?
야, 여기는 10원빵, 100원빵, 500원빵도 있어. 떡갈비 맛, 피자 맛, 치즈 맛. 추우면 모자 써.
난 모자가 없어.
그러니까 모자 사자니까? 너 모자 사고 싶다며, 거나. 괜찮은 거 사면 되지. 아까 아울렛 가서 모자 살 거 그랬어. 아, 그 생각을 못했어. 예민아, 모자 사줄게, 일로 와.
할아버지 <laughs> 보자.
이거 어때? 너 쓰는 게. 여긴 뭐야?
어, 고나 손 없어.
잠깐만, 멈춰봐. 차 지나가면은. 여행은 전주 써있잖아. 그거 좀 따게.
응?
아, 나 저거 따고 싶은데. 좀 이따 딸까? 저거 여행은 전주 저거 좋은데. 갈까, 그냥? 가자.
<laughs> 잠깐만.
여기 왜?
일로 와.
왜? 이거 안 되는데? 카메라 안 된대?
아니, 이거.
아, 안 된대? 아, 이거 안 될 수도 있어. 그렇구나. 이거 다 마셔, 다 마셔, 다 마셔. 그거 줘봐, 줘봐. 그거 맛있게. 뚜껑 따봐. 음식물 반입 금지네. 그건데.
고나야. <clears throat>
뜯어봐.
<laughs> 차가워. 내 엄마 손이 차가워.
안 알려줬으면 실수할 뻔했는데. 인도네시아 그때 이슬람 사원, 큰 사원 있잖아, 자카르타에.
응.
그거 갈 때도 음식물 반입 금지지.
응.
들고 가면 안 되지, 아까처럼.
응.
그치? 이거는 전적으로 내가 무식해서 그래. 뭐가 커? 저거? 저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이건 무슨 건물이냐?
관리? 관리 사무실?
아니, 사제관, 수녀원?
수녀원, 교육관.
어.
저기 올라가고 싶어.
아니.
맨 끝에.
너 캡틴 아메리카 안 봤니? 슈트를 입어. 슈트를 입으라고.
아빠는 슈트 안 맞는데.
토르도 그렇잖아.
어? 슈트가 안 맞는 게 아니고 슈트 안 입은 거야. 팔, 다리만 입고. 내 생각에 이 건물은 그 신부님들이 있는 건물 같고 옛날에 저 건물은 그거 아닐까?
응.
수녀원? 저게? 왠지 모르게 그럴 것 같아. 건물 디자인 구조가 그랬을 것 같아. 내가 디자인을 하면 그렇게 그랬을 것 같아. 관광지니까 상관없잖아. 이게 되게 오래된 그거거든, 성당이거든. 근데 이게 전주 한옥마을은 사진 촬영 금지인데? 사진 촬영 금지야.
오, 다 비슷하네.
아, 기도하실 분만 들어갈 수 있나 봐. 안 들어갈 거야.
기도할래.
그럼 다 갔다 와. 싫어. 이쪽으로. 됐지? 다 봤지, 수지?
응.
근데 멋있긴 하다.
인도네시아 가면 사원 가볼래.
하원 옆에 교회도 있어.
사원 옆에 교회,
성당 아니었어? 교회야?
이거?
이런 거지, 성당이야. 그게 뭐야? 그러니까 교환 관련된 거잖아, 거기도. 그러면 성당이야. 여기 뭐 하는 데야? 들어갈 거야?
여기 뭐야?
몰라.
가볼까?
한번 가볼까?
화장실? 어, 화장실 가자. 여기 화장실, 화장실.
왜? 화장실 가자. 저기 화장실 있다. 뭘까?
볼까?
예민이 반응 찍자. 너 어떻게 알았어? 너 어떻게 알았냐? 어떻게 봤어? 날 봤어? 누가 들켰어?
저기 없어서?
아, 1번이지? 가자. 못 가, 못 가, 못 가. 끝났어, 끝났어. 관람 끝. 마감.
아, 소다운?
Sold out. 응? 뭐라고?
솔저가 뭐야?
Sold out.
봄자.
Soldier? 군인. 손신호.
귀여워. 고양이. 우와. <laughs> 무서워. 귀여워. 거물이 친구.
전주 백호요, 쟤네가.
<laughs>
진짜 이제 10원빵만 사서 갈까?
가자.
아직 1년도 안 지났는데 뭐 운세요, 운세는. 한 해가 안 넘어갔잖아. 야, 2023년 다 끝났는데 이번 연도 운세 뽑아서 뭐하냐? 여기 초등학교 애들은, 전주 중앙초등학교 아이들은 밖에 나오면은 사 먹을 거야, 디저트야. 여기 있는 애들은 딴 거 할 거 없어. 그냥 카메라 하나씩 사갖고 스마트폰 켜고 먹방하면 돼. 건아, 모자 살까? 아니야? 건아야, 이거 모자 어때?
잘.
이런 거 빨간색.
엄청 어울리는데?
어울리는데?
빨간색.
겁나게 어울려 너. 차갑지? 차갑지? 야, 여기 탕후루 봐.
와, 아, 사고야.
야, 여기 퀄리티가 그 뭐야, 그때 부여에서 먹었던 탕후루하고는 게임이 틀린데?
와.
게임이 안 되는데?
그치?
제 퀄리티가 엄청 좋은데? 야, 여기가 10원빵, 여기 찐뚱인가 봐. 우리쌀 100%, 글루텐. 이거 쌀로 만들었나 봐.
보리쌀, 100% 밀가루.
우리쌀 100%, 밀가루 0%, 글루텐 0%, 10원빵. 10원, 50원, 100원, 500원도 있어. 어디서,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그냥 저기서 살까? 아, 이거는 경주 10원빵, 이건 교동 10원빵. 어디서 살래? 아, 근데 아까 그게 맛있긴 했어. 일단 내 입으로 검증한 데 가서 살 거야. 여기였지, 여기. 잠깐만. 형님, 요거 몇 개 들었어요? 10원, 6개, 요거 하나 주시겠어요?
6개요. 이거 드릴까요?
네. 맛있는 10원빵. 한옥마을에는 전주 황금 10원빵 본점이라네. 사장님, 이건 더 많이 들었어요?
예?
이건 몇 개 들었어요?
5개요.
이건 5개예요?
예.
아, 선물용으로 들고 가기 어느 게 좋아요?
아무래도 이제 저 이제 봉다리 저희가 봉투에다 넣어드리니까 비닐봉투에다 넣어드리니까 이제 손님이 이제 편하신 대로 결정하시면 돼요.
네네. 네. 그럼 아까 그걸로 하겠게요.
예.
참, 경주 10원빵하고 교동하고 뭐 달라요?
예. 여기가 본점이에요.
여기가 본점이죠?
예.
저 밑에 있는 건 아니죠?
예.
아, 여기로 잘했다.
그러니까 맛이 틀리죠?
아, 그렇구나. 저희가 세종에서 왔거든요. 세종 이마트에서 팔길래 먹어봤는데 이 맛이 아니에요.
예.
너무 맛있어요, 여기.
방식에 따라 틀리는.
됐어, 이어서 할 수 있어.
<laughs> 여기 배터리 아직 많아?
몰라?
80?
80 있을 것 같은데? 배터리? 얘 힘들어 죽으려고 해.
배 아프대.
배 아파? 소화제 먹을까? 어? 편의점 가서 소화제 먹자. 알았지? 내가 그때 그거야. 느끼한데 그거 먹고 춥잖아. 속 뒤집힌 것 같아. 소화제 먹어야 돼. 네.
이거 드실 때 식으니까 전자레인지에다 살짝 돌리셔야 돼요.
네. 아, 돌려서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 치즈가 살짝 이게 녹잖아요.
네.
한 1분 정도 돌리시면 돼요.
네. 참, 여기 혹시 명함도 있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왜? 가자, 건아요. 왜 또 뭐 장난기 발동했어? 엉덩이에 붙었어?
왜?
이곳이 바로 10원빵의 전주 본점. 저기 제주도 축협에서 만든 모짜렐라 치즈 들어가서 100% 진짜 맛있어요, 여기가. 치즈가 촥촥 늘어나는 그 식감, 그 맛. 아, 끝내주지. 야, 난 리뷰 잘하지 않냐?
리뷰 유튜버?
지금 생각난 건데 샘 스미스를 한국 내한 방문했을 때 여기 데리고 왔어야 돼. 한복, 저기 여자 한복 입히게.
<laughs> 내 사이즈 있나?
있을 거야. 있겠지. 그러고 그 샘 스미스 춤추는 거 저기 성당 앞에서 시키기. 겁나 웃겼을걸?
그치?
그리고 샘 스미스 필기.
괜찮다. 여기서 뮤직비디오 한번 찍고 가는 거. 그렇게 하고 여기 한쪽 길에서 샘 스미스가 걸으면서 춤추고 저기 반대쪽에서 킹 스미스가 숨어갖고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 <laughs> 어때, 어때? 나의 샘 스미스 그러면서 겁나 웃기고.
어때? 야, 그런 연출 어때? 재밌지? 전주 국악방송 여기 방송국 문 닫으셨어 지금.
방송 아까 닫았어?
방송 중에 있어. 뭐 라디오 방송 하나 봐. 아, 여기 밑에 참 그 있잖아, 편의점. 편의점 가야 돼, 건아.
그거 같아.
좀 풀어주실 분. 얘 소화제 좀 사 먹이게.
응.
그 알약도 사 먹이자. 왜냐면 차에서 있다가 얘 멀미할 것 같아.
그치.
건아, 아빠 따라와.
맥주.
조심해. 소화제가 여기 있다. 해야지. 이거면 돼. 물 없어도 돼. 여기 앉아있어봐, 여기. 뭐라고?